구글의 제미나이 대형 언어 모델의 일부를 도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티머니 카드가 들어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신용카드는 현대카드밖에 지원이 안 되고 있죠. 이미 아이폰의 가격 상승은 예견된 미래다. 안녕하세요, 엄준입니다. 요즘 애플 소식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진짜 뭐 이것저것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폴더블 아이폰, 애플페이, 그리고 애플의 칩셋 가격이 오른다, 이런 소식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따로따로 본다면 굉장히 복잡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게 실제로는 굉장히 또 단순합니다. 그럼 어떤 상황인지 지금부터 같이 볼게요. Go go! 자, 먼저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얘기부터 해볼 건데요. 바로 아이폰 폴드 그리고 애플 펜슬에 대한 얘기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정보를 보면은 이 아이폰 폴드는 접었을 때는 오 점 오 인치, 그리고 펼쳤을 때는 칠 점 육 인치 정도의 화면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접었을 때는 아이폰 미니 정도의 사이즈고 펼치면 뭐 아주 작은 아이패드 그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화면 비율도 사 대 삼 정도에 가깝다고 하는데 이게 아이폰보다는 뭔가 아이패드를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이쯤 되면은 애플 펜슬 지원 여부도 궁금해지는데요. 근데 이게 단순히 펜슬 하나를 넣고 말고의 문제는 아니에요. 애플 입장에서는 아이폰 폴드를 어디까지 아이폰으로 볼 거냐, 먼저 이걸 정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끝까지 이건 아이폰이다 이런 선을 긋는다면 애플 펜슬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반대로 아이패드처럼 메모나 필기까지 염두에 둔 하이브리드 기기로 간다면 애플 펜슬은 거의 필수 요소가 되겠죠. 여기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비교 대상이 바로 삼성이에요. 삼성은 최근 폴드 세븐에서 두께를 줄이기 위해 S펜을 과감히 빼버렸다가 오히려 사용자들의 반응이 꽤 갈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기 모델에는 S펜의 부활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애플도 지금 똑같이 고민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아이폰 폴드는 펼쳤을 때의 두께가 약 사 점 오 밀리미터에서 사 점 팔 밀리미터 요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 정도면 폴드 세븐의 두께 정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좀 슬림한 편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펜을 인식하기 위한 digitizer까지 넣게 된다면 두께나 무게, 뭐 내구성 이런 게 전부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첫 번째 제품에서는 얇고 가벼운 제품을 먼저 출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상황을 본 뒤에 애플 펜슬 탑재 여부를 결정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안정성을 추구하는 애플 입장에서 뭐 자주 써먹었던 방식이기도 하고 아마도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은 국내 사용자 입장에서 체감이 가장 큰 이슈인데요. 바로 애플페이입니다. 티머니 카드가 들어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신용카드는 현대카드밖에 지원이 안 되고 있죠. 사실 신한카드나 케이비국민카드도 모두 이제 금감원의 약관 심사도 받았고 내부 테스트나 뭐 시스템 연동 같은 것도 거의 마무리되는 상태라고 해요. 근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죠. 제가 작년 초에 신한카드가 나온다 만다 국민카드 들어간다 이런 기사를 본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도 이게 왜 아직까지 안 나오는지 좀 의아하실 거예요. 근데 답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결국 돈 때문입니다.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카드사의 결제 금액 기준 약 영 점 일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는데요. 이게 단순히 숫자만 보면은 굉장히 좀 작아 보여도 카드사 입장에서는 절대 가볍지 않은 부담입니다. 요즘에 카드 업계 상황을 좀 보면 더더욱 그렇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바로 삼성페이가 또 있는데요. 만약에 애플페이가 여러 카드사로 확산이 되면 삼성페이 쪽에서도 형평성 문제를 이유로 수수료를 요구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러면 카드사들은 애플페이에도 돈을 내고 삼성페이에도 돈을 내는 뭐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카드사들의 상황이 어떠냐면 완전히 애플페이를 포기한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다만 최근에 뭐 업데이트 관련 문구 같은 곳에서 슬슬 좀 여러 가지 좀 징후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업계에서도 상반기쯤에는 다시 출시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정말 지겹긴 하지만 곧 애플페이를 다른 카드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날이 오긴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폰 십팔 시리즈에 들어가는 칩셋 에이 이십 칩셋에 관한 얘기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민감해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바로 가격에 대한 얘기입니다. 최근에 나온 내용인데 이번에 들어가는 에이 이십 칩셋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할 거라고 해요. 이게 뭐 그냥 뭐 조금 조금이 아니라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현재 일각에서는 최대 이백팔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정말 아이폰의 가격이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걸 두고 애플이 너무 욕심을 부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 구조를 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또 단순한 얘기는 아니에요. 에이 이십 칩셋은 티에스엠씨의 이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생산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이나노 공정은 뭐 성능이나 전력 효율 면에서 분명히 매력적이지만 아직 수율이 완전히 안정된 상태는 아니라고 해요. 그리고 뭐 nanosheet 트랜지스터의 구조, 첨단 패키지 공정 같은 요소들이 비용을 또 크게 끌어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아이폰 가격에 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램입니다. 요새 그 메모리의 가격이 좀 심상치가 않아요. 굉장히 좀 많이 올랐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아이폰이 이 칩셋 하나로 돌아가는 그런 제품이 아니죠. 뭐 예를 들면은 높은 용량의 램, 대용량의 저장 공간, 그리고 에이아이 연산을 위한 뭐 메모리 대역폭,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스마트폰이에요. 다시 말해서 칩셋 가격의 상승과 함께 이 램 가격의 상승까지 겹치면서 이 아이폰의 전체적인 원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제 생각에 이 비용을 애플이 전부 다 내줄 것 같진 않고요. 뭐 일부는 마진으로 감당을 하겠지만 어느 선을 넘으면 결국 출고가에 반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면 이미 아이폰의 가격 상승은 예견된 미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원래도 비싼 아이폰이 이제는 정말 초프리미엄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마지막은 요즘 또 가장 말이 많은 주제죠. 바로 애플의 에이아이입니다. 최근에 애플이 아이오에스 이십육 점 사를 준비하면서 구글의 제미나이 대형 언어 모델의 일부를 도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연간 약 십억 달러를 주는 조건으로요. 생각보다 저렴하죠? 저렴한 거 맞냐? <laughs> 자, 이걸 보고 애플이 결국 에이아이에서 완전히 밀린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걸 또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애플이 시간을 돈을 주고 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애플은 여전히 시리의 유엑스 방향성, 개인정보 보호의 중심 설계, 운영체제와의 전체적인 통합, 뭐 요런 기반 자체는 탄탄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두뇌가 좀 부족하니까 그 부분만 외부 기술로 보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애플의 현금 보유 비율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필요하다면 웬만한 에이아이 기업은 그냥 통째로 인수하고도 남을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구글은 먼저 말을 걸어주는 에이아이를 지향하고 있는데 애플은 사용자가 요청했을 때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답을 주는 에이아이를 지향합니다. 어쨌든 시리에 제미나이가 들어와도 구글과는 살짝은 좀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딥한 내용들 정리를 해봤는데요. 사실 뭐 애플 입장에서도 이번 해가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변화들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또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과연 이 원자재 가격의 상승을 또 어떻게 컨트롤할지, 아, 이걸 소비자한테 다 부담하라고 시키면은 솔직히 저는 많은 애플 유저들이 등을 돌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폴드도 좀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